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구충제 신드롬을 전 세계적으로 일으킨 그 장본인 조 티펜스, 그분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일까요? 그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말을 동영상 말미에 하려고 했는데 끝까지 잘 안 보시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지금 하겠습니다. 우리 정신이 몸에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암도 마음의 병, 어떤 정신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일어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물론 뭐 식습관이 잘못, 이 잘못된 그 건강 상태 이걸로 일어나지만 정신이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. 따라서 우리가 정신을 어떻게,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, 마음의, 몸의 건강이라든지 우리의 어, 삶의 성공이라든지 또 어, 우리가 재산상의 부를 얻는다든지 이런 문제를 제가 앞으로 다루고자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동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충제는 분명히 암세포를 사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. 지금 쟁점은 부작용이 얼마나 있는가 그거지요. 이 문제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해결될 것입니다. 지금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이 구충제 복용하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크게 앞으로 부작용이 나, 나타나지 않으면 괜찮을 거예요. 물론 존스 홉킨스 메디컬 센터에서 지금 임상실험 결과 하는, 하는 거, 그 결과를 또 봐야겠지요. 어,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구충제를 복용하시는 분 중에 어떤 분은 낫고 어떤 분은 안 낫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꾸준히 이렇게 살펴보니까 낫는 분들은 아, 대부분 그 암 걸리기 전에 이 식생활이라든지 이런 그 생활 습관, 이게 굉장히 건전한 사람이었어요. 즉 면역력이 있었던 어, 사람들이었다. 그런 점을 제가 어, 관찰했습니다. 조 티핀스는 어, 직장암, 암세포, 폐암, 뭐 간암 여러 가지 암에서 이렇게 치료됐다는 구충제 복용자들의 소식을 전하고 있고, 또한 백혈병, leukemia에도 효과가 있는지 이런 많은 질문을 받았다고 해요. 그런데 leukemia에도 효과가 있었다는 소식을 이 조 티펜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조 티펜스의 이, 이 저, 어, 복용법을 위험한 방법이다, 아, 사람을 죽이는 이런 거다, 조는 사기다, 아, 이 심지어는 이 조 티펜스는 이미 죽었다, 부-, 이 가족들이 그, 어, 죽은 걸 지금 은닉하고 있다, 이런 그 소-, 이런 루머가 지금 돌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.
그러나 엠디 앤더슨 이 메디컬 센터 사십오 년간 그 치료하는 그런 역사상 조 티펜스 같은 경우는 없었습니다. 이렇게 암 치료된 보고된 결과가 없었어요. 이천십구 년 연말쯤 한국 그 저 티비 프로듀서가 이 조 티펜스에게 연락해서 어, 취재를 해도 되느냐. 그래서 조가 상당히 좀 꺼려하면서 수락을 했다 그래요. 그래가지고 와서 점심 뭐 저녁 대접하고, 아, 저 공항까지 데려다주고, 아, 이렇게 했는데 돌아가서 방송한 걸 보니까 굉장히 어, 잘못된 거짓투성이로 자기가 신뢰하지 못한 인간으로 비치게 하는 방송을 했다. 또 자기 개인 그룹의 정보를 비밀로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것까지 다 노출을 시켰다. 그래서 어, 이 조 티펜스는 굉장히 어, 이 한국 그 방송, 어, 저 누군지 모르겠어요. 하여간 그 저 티비 한 그 사람들에게 대한 그 분노를 가지고 어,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어, 휴스턴에 가서 이 피이티 스캔을 했는데 깨끗하다고 나왔어요. 그래서 앞으로 또 육 개월 후에 가서 어, 찍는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암에서 속히 치유되어 건강하시길 바라며, 제가 앞으로 얘기하려고 하는 마음, 생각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, 이 동영상 많은 구독 바랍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